진짜 오크 걸렸으면 슬플 뻔했어.
어디에 피를 바치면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거기는 네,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금이
내
아, 오크 많이
더
목숨을
걸렸습니다.
필요합니다.
넬줄님께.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고렙 소환물이 빈번하게 나올 수 있는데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게 워터인 것 같아요. 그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되게 자주 거의 무조건 나오면서 스펙도 후지지 않은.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목숨을 넬줄님께.
여기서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시체를 미리미리 만들어놔야 돼요. 요런 것들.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이 맵이 그래서 언데드가 굉장히 좋아진 맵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주인님. 주인님을 섬깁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있을 텐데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한 마리 더 없나?
내 목숨을 넬줄님께.
아! 잠깐만, 야씨, 지구를 안 지었어.
주인님을 섬깁니다. 주인님의 뜻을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 양 찾다가 지구를 안 지었네. 좀 늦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하나 더 없나요?
주인님을 섬깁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내 목숨을 넬줄님께. 어디에 피를 바치면 끝났습니다.
얼음에 응했노라. 네루베 이름으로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나는 얼어붙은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하자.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왕좌만을 섬긴다.
이거 뽑고 여기는 해골 뽑고 바로 사냥하자.
주인님을 섬깁니다.
1렙 사냥이야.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내겐 적수가 없다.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내 목숨을 넬줄님께. 어디에 피를 바치면 소환이 끝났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망각이 널 기다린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특이하군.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부름에 응했노라.
내 목숨을 넬줄님께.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그리고
어디에 피를 바치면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최대한 빨리 이걸 지어버리는 거야.
되겠습니까?
말해라.
1렙 사냥의 혜택인 거지 이게 바로.
확실하게. 내겐 적수가 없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돌은 바로 나무를 캐시고요.
주인님을 섬깁니다.
걱정 마라.
부름에 응했노라.
최대한 지구라트를 빨리 지어줘야 돼 그래도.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말해라. 시간은 흐르고
언데드의 최적화를 만들겠다.
네루베 이름으로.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특이하군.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야씨, 존나 많아. 이게 게임이야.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이게 게임이야.
내겐 적수가 없다. 시간은 흐르고
크립토도 혼자 사냥하는 게 게임이야.
내겐 적수가 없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확실하게
네, 무한이죠.
말해라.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안녕하세요.
내 목숨을 망자를
삼켜버리겠다.
5마리까지
부르셨습니까?
부름에
뽑고
소환이 끝났습니다.
응했노라. 걱정 마라. 말해라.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배세두장 6개입니다.
확실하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홀업 바로 해버릴까? 아니, 홀업 바로 하는 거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크로폴리스 짓고요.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부름에 응했노라. 걱정 마라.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내겐 적수가 없다.
제 운명가 결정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아깝고요.
한판을 시작할까?
특이하군. 내겐 적수가 없다. 부름에 응했노라.
아이템 뭐 팔지? 하나 섀도우 클록 필요 없다 이거.
말해라.
자, 이대로 홀업 할까요? 홀업하고 한번 달리자.
시간은 흐르고 있다.
휴먼 분명히, 어야, 너무 너무 좋은 아이템이야.
네루베 이름으로,
세상 이보다 좋은 아이템이 없다. 그냥 먹고 죽였어.
네루베 이름으로.
하나 뽑고 먹자 그냥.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가자. Let's go. 언데드 친구들 let's go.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말해라.
내 목숨을 내 주님께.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거 휴먼 막을 수 있나 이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라.
이거 휴먼 막을 수 있어요 이거? 내가 만약에 저거 그 priest 사왔으면 얘가 아크메이지일 것 같은데, priest 사왔으면 이거 진짜 못 막을 것 같은데.
내겐 적수가 없다. 부름에 응했노라. 내겐 적수가 없다.
멀티 없겠지 당연히.
부름에 응했노라. 말해라.
마킹이네!
확실하게.
아씨, 이래 포인트야.
시간은 흐르고 있다.
누굴 죽여줄?
그럴까봐 하이드를 준비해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좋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그럴까봐 내가 이거 준비해왔어. 섀도우 클락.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어우,
말해라.
mana 다 쓰셨네요. 아, 근데 mana potion이 있네요. 죄송합니다. 숨을게요.
내겐 적수가 없다.
야씨, 4레벨이야 미친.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부름에 응했노라.
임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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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페가
마나가 부족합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임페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마포서라. 아, 흡수까지 완벽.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이것이 바로 전데드인가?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걱정 마라.
전데드 개 절었다 씨.
내 목숨을 넬줄님.
와씨,
말해라.
진짜 찰나의 순간이었다 씨.
시간은 흐르고 있다. 부름에 응했노라. 말해라. 확실하게.
진짜 개 찰나의 순간이었어 방금.
내겐 적수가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이제 아, 하나 내비두자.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이거 방금 전에 생각보다 괜찮았어. 자, 얘들아 모여봐.
내겐 적수가 없다.
어, 여기 있었네? 아, 이거 이거 구울인 척하고 있어 여기 가탱에서.
네루베 이름으로. 특이하군.
아, 구울인 줄 알았네 방금 그거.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마포를 사죠? 마포 계속 먹자.
말해라. 부름에 응했노라.
한 번 더 갈까 얘들아? Let's go.
시간은 흐르고 있다.
Let's go party.
확실하게. 부름에 응했노라. 내겐 적수가 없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팔고요. 포탈 삽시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소환이 끝났습니다.
킹고일로 갑니다.
섬긴다.
킹고일.
말해라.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그 프레스티지 스킨 되게 비싼 거 같던데? 잠깐! 미안해!
네루베 이름으로.
아, 진짜 세상 또라이다 진짜. 와, 이게 뭐야 이거.
시간은 흐르고 있다.
아,
시간은 흐르고 있다.
아, 진짜 세상 또라이야 이거 완전.
부름에 응했노라.
아, 죽었어 씨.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말해라.
가자 가고일.
걱정 마라.
내 목이 성사되었다. 곧 어둠이다.
내겐 적수가 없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날 불렀느냐?
얘 정상 아닌데 얘?
특이하군.
얘 정상 아닌데?
시간은 흐르고 있다.
널 위한 복수다.
안되겠다.
네루베 이름으로.
사냥하자.
말해라. 내겐 적수가 없다.
원래 마킹 상대로 지상유인 뽑는 게
연구
부름에
미친 짓이기 때문에
완료.
응했노라.
지상으로 안 갑니다. 절대 안 갑니다.
부름에 응했노라.
특이하군.
가골 후두둑?
시간은 흐르고 있다.
가골 후두둑? 오케이. 반응 못하네요, 이 친구.
말해라.
당신의 실력 그 정도입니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그 정도예요.
내겐 적수가 없다.
아, 무리 없지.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내겐 적수가 없다. 확실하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자, 3티어 가고.
말해라.
아, 맞다. 이거 그것도 지어야 되는데.
널 위한 복수다.
부름에 응했노라.
텔레파스 짓긴 지어야 되는데.
날 불렀느냐?
말해라.
옥시가 진짜 엄청 좋은
내 인내심이
내겐 적수가
영웅이어가지고, 아니, 유닛이어가지고.
바닥났다.
없다. 걱정 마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연구 완료.
부름에 응했노라.
내가 곧 어둠이다.
확실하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주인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너 뭐야? 아니,
날
시간은 흐르고
뭔가
불렀느냐?
있다.
중간중간에 구린 척하는 애들이 이렇게 숨어있네?
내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시죠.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인님의 주인.
부름에 응했노라.
내가 곧 어둠이다.
내겐 적수가 없다.
널 위한 복수다.
말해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부름에 응했노라.
좋아.
시간은 흐르고 있다.
호랑이 책 나왔다. 가자, 호랑이.
날 불렀느냐?
내겐 적수가 없다.
호랑이들이 많았어.
말해라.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내겐 적수가 없다.
너 하나 되겠니, 타워? 한 부대인데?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내가 곧 어둠이다.
부름에 응했노라.
널 위한 복수다.
말해라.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임페 여기야. 바로 여기지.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날 불렀느냐?
시간은 흐르고 있다.
내가 곧 어둠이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널 위한 복수다.
걱정 마라.
임페 대박 위치 이곳.
말해라.
포탈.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오케이.
부름에 응했노라.
날 불렀느냐?
특이하군. 내겐 적수가 없다.
부름에 응했노라.
그냥 마포 그냥 계속 사야겠다.
내가 곧 어둠이다.
먹어.
왕좌만을 섬긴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은 흐르고
오브까지 사고, 오브랑
연구
말해라.
힐스까지 사고 한 번 더 가자. 그리고 제2의 멀티를 하는 거야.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스톰폼까지 하고 035을 할까?
금이 더 필요합니다.
부름에 응했노라.
자, 윈드 한 대 있다는 거는 7시 먹었다는 소리고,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널 위한 복수다.
마무리 지읍시다 여기.
날 불렀느냐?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 주인님?
내가 곧 어둠이다.
어? 야두 좋아요. 야두 지금 꽤 좋아요.
널 위한 복수다. 리치왕을 위하여.
왕좌만을 섬긴다.
진짜 언데드스럽다. 이게 언데드지.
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
검마법.
곧 어둠이다.
부름에 응했노라.
뭐야 이거.
연구 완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
널 위한 복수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특이하군. 걱정
날 불렀느냐?
부름에 응했노라.
여기!
산자도 죽은 자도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What? 오, 야 잠깐만. 야 가골.
시간은 흐르고 있다. 부름에 응했노라.
아, 팬더 뽑아야겠는데? 저거 어떡하지? 저건 데이터에 없었다고.
날 불렀느냐?
저거 어떡하지? 우선은 방업을 하자.
내겐 적수가 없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 이렇게 얘들을 따로 보내는 거예요.
소환이 끝났습니다.
핀들을 뽑으면 마킹한테 죽을 것 같은데?
내겐 적수가
내 목숨을 넬줄님께.
부름에 응했노라.
내가 곧 어둠이다.
자, 이러면서 자, 머리를 쓰란 말이야. 머리를 이런 식으로 보내놓고서 동시 타격을 하는 거죠.
소환이 끝났습니다. 주인님을 섬깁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그거 맞아? 걔한테 던지는 거 맞아?
소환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죽어야지.
널 위한 복수다.
아, 다리의 기능 잃으셨습니다.
널 위한 복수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아씨, 근데 뭐야 이거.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
후방에 적이다.
날 불렀느냐?
일단 한번 찢어주고,
내가 곧 어둠이다.
자, 어음까지 한번 해주면은
이제 전투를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날 불렀느냐?
후방에 임페일이다.
널 위한 복수다.
적수가 없다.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내겐 적수가 없다.
잠깐 나가지마, 나가지마, 아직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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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 말랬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나가지마, 나가지마.
같은 왕정을 산자도 죽은 자도
아, 나가지 말라니까.
망자를 부르셨습니까?
모두 삼켜버리겠다. 확실하게,
아, 저걸 나가네. 아,
확실하게.
열심히 BCBC 하고 있었는데. 아.